시흥도시공사 사업 뭐하니?
교통, 문화체육, 환경, 공원관리, 개발사업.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냐고? 잘 봐. 이제 알려줄게.
배곧 신도시에 있는 배곧 한울공원, 해수풀장도 있고 야경도 끝내줘.
수도권에 이런 생태공원이? 인생샷 건지려면 놀러와.
오이도의 역사를 한눈에 선사유적공원에서 각종 체험 프로그램도 즐겨봐.
생활 폐기물을 수거하고 선별하여 자원화하는 환경미화타운도 있고,
선진 소각 기술로 모든 폐기물을 친환경적으로 완전 소각하는 시흥 그린센터도 있어.
쉽게 말하면 모아진 쓰레기를 분리해 배출하고 소각하고 있단 말이지.
자원 회수를 통한 지구 환경 보존을 위해 우리 시흥도시공사가 이렇게 숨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시흥도시공사에서 운영하는 공공체육시설을 소개할게.
최고의 강사진, 깨끗한 수질에서 수영 배우고 싶어? 시흥으로 와.
전문 트레이너, 쾌적한 시설에서 헬스 배우고 싶어? 시흥으로 와.
다양한 생활체육도 즐겨봐.
어디서?
시흥도시공사에서.
와우!
와우!
자세한 내용은 시흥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어.
그럼 이제 내가 소개할까? 먼저 교통사업이야. 크겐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흥의 주차 수요를 유발하는 지역에 원활한 교통소통을 위해 공용주차장을 관리하고 있고,
교통질서 확립을 위한 차량의 견인 업무와 차량 보관 및 반환의 업무도 담당하고 있어.
교통약자분들을 위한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줄게. 길에서 많이 봤을 거야. 우리는 교통약자분들의 든든한 다리가 되어주는 희망내바퀴를 운영하고 있어.
그뿐만이 아니야. 비휠체어 교통약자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바우처 택시도 운영하고 있어.
너무 좋은데? 잠깐, 이게 끝이냐고?
잠깐! 이게 끝이냐고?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미래를 열어가는 개발사업.
새로운 시흥, 행복한 도시.
새롭게 혁신을 주도하는
시흥도시공사 제2의 창립.
도시개발, 건립대행, 공공주택 사업을 하고 있어.
도시개발 사업으로 월곶 역세권을 개발하고 있지. 몇 년 뒤면 엄청 달라질 거야.
은계어울림센터 건립 대행 사업도 진행하고 있어. 2022년에 준공될 예정이야.
게다가 장현지구 마지막 분양, 시흥장현 B10블럭 공공주택 사업도 하고 있어.
새롭게 도약하는 시흥도시공사. 기대해!
기대해!
시흥도시공사가 더 알고 싶다면 아래의 QR코드를 찍어봐.
시흥도시공사.
많이 많이 검색해줘.